네, 선한목자 온라인교회 창립기념 감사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렇게 대면에서도 우리가 만나네요. 감격적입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온라인 계시지만 이렇게 함께 있는 것 같이 지금 홀에 세팅을 해놨는데 너무너무 반갑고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혹시 받으신 순서지 있으시죠? 네, 순서지의 향을 잠깐 맡아주시겠습니까? 네, 어떠세요? 향기가 나십니까? 네, 저희가 좋은 향을 이렇게 뿌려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순서지 뒷면에 보시면 기도 제목 보이시죠? 네, 이 향기를 잊지 마시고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동일하게 온라인 교회가 온라인 세상 속에 예수 향기를 계속해서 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향기를 맡으실 수 없어서 아쉬우셨죠? 네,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 향기를 그대로 이곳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교회 시그니처 향을 아로마 향초로 만들어서 담았는데요. 여러분들 집 앞에까지 잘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디서나 온 맘 다해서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지난 이 년간 하나님께서 온라인 교회를 통해서 하신 그 역사들을 제가 잠깐 경과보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쭉 그냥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위에서 함께 기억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일 주일, 사랑하는 이에게 달콤한 초콜릿을 전달하는 발렌타인데이. 주님은 달콤한 사랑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온라인 교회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을 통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하시며 당신의 소원을 심어주셨습니다. 코로나로 막힌 길에 새로운 길을 여셨으나 그 길은 결코 달콤한 길만은 아니었습니다. 온라인 예배가 진짜 예배이냐? 성의도 없고 헌신도 없는 성도들을 왜 양산하려 하느냐? 왜 다른 지역 성도들까지 그렇게 뺏어가려 하는가? 많은 쓴소리가 있었고 부정적인 인식의 벽이 있었습니다. 정말 물 위를 걷는 심정이었고 막막한 길이었습니다. 이월 십사일 온라인, 온라인 교회가 시작되면서 한꺼번에 오백여 명이 등록 신청을 하셨습니다. 많은 숫자에 놀랐고 또 등록 사연에 눈물이 났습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예수 동행을 하고 싶은데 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혼으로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말할 수 없이 소심한 성격으로, 오래된 질병과 직장의 문제로, 개인적인 사연들로 인하여 주일에 교회를 도무지 나갈 수 없는 형편의 사람들이 찾아오셨습니다. 교회가 없는 외딴 섬에서 외롭게 계신 분들도, 현지 교회도 갈 수 없고 한인교회도 없는 지역에 고립된 환경 속에 놓인 많은 해외 디아스포라 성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헌신했던 교회가 갈라지고 가정을 버려가면서까지 충성을 다한 교회가 이단인 것을 알고는 영혼육이 소진되고 지친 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단 한 분도, 단 한 사연도 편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 분들은 없었습니다. 정말 살고 싶어서 찾다 찾다 이곳까지 오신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통해 한국교회의 현실과 영적 상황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주셨다 싶습니다. 교회가 이렇게나 많은데 성도들은 갈 교회가 없다고 하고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사각지대에 이렇게나 많은 성도들이 있음을, 영적 난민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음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육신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야곱의 우물물을 찾은 사마리아 여인 같은 형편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보여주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렇게 아픔의 사연과 상처가 서로 만나 부대끼면서 또 다른 상처를 주면 어쩔까? 그러나 갈망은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게 했고 고통은 우리를 하나가 되게 했습니다. 약자들이 서로를 품었고 서로를 부여잡고 기도하며 어느덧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가 되어갔습니다. 어떻게 섬겨야 할까? 우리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인가? 수없이 질문하고 물었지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존재함이 그대로 증거가 되고 존재 자체가 선교인 교회가 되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끄시는 교회이면 여전히 오늘도 생명은 살아난다는 믿음을 끊임없이 심어주십니다. 해외 성도들은 시차가 있어 섬길 수 없을 때에 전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이 이 사역에 협력해 주셨고 오히려 선교 사역 중에 외로움을 치유받고 그 섬긴 제자들이 그들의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섬길 청년들과 성도들이 없다고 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들은 섬길 영혼을 만나셨고 성도들은 사랑의 사역자들을 만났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동행 온라인 플랫폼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지난 일 년 십 개월간 천오백여 명의 영혼들이 상담을 신청하셨고 모두가 세 차례에 걸친 상담을 통해서 삼백칠십오 명이 신청 등록하였으며 현재 전 세계의 열 개 지역 사십 개속이 형성되어 이백오십여 명의 소그룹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현재 해외 이십이 개국의 백여 명의 해외 성도, 사십여 명의 청년들, 사십여 명의 다음 세대가 예수동행의 비전을 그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도 성령의 바람은 불어옵니다. 온라인 세상에도 예수님은 왕이시며 온라인 땅에서도 생명의 꽃은 피어납니다. 온라인 교회는 온라인 세상 속 부흥을 꿈꿉니다. 온라인 교회는 언제 어디서나 온 맘 다해 예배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들의 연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 안에 하나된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아니면 한순간도 숨 쉴 수 없지만 예수님으로 인하여 영원한 숨을 쉴 수 있음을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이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예수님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믿으며 성령의 운행하심을 따라 주와 동행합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선한 목자를 따르는 양입니다. 우리는 회복이 필요한 자들을 온라인으로 섬기며 회복된 성도들을 오프라인으로 다시 파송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인터넷 되십니까? 축하드립니다. 온라인 교회의 성도가 되실 자격을 얻으셨습니다. 온라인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예수 동행의 비전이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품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